피부암 수술 후 좋은 음식. 위암이나 대장암, 유방암, 갑상선암 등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잘 걸리는 몇몇 특정 암에 대해서는 경각심을 가지면서 잘 체크하는 경우가 많지만 발병률이 높지 않은 다른 암에 대해서는 별다른 관심을 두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서양에서는 많이 걸리지만 동양에서는 드문 피부암도 그중 하나예요. 그러나 점점 환자가 증가하고 있어서 이제는 잘 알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 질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피부암 수술 후 좋은 음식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에 생기는 악성 종양을 피부암이라고 하는데요. 크게 편평세포암과 기저세포암, 흑색종으로 구분합니다. 앞에 두 가지 암종은 자외선이 대표적인 위험 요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강한 햇볕에서 오랫동안 생활한 60대 이상의 노인층에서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환경오염으로 오존층이 파괴되어 더 강한 자외선이 피부를 자극하니 30대에서 50대의 젊은 층에서도 점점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러스에 감염되거나 방사선, 만성적인 염증 반응, 중금속 등도 발생률을 높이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햇볕을 많이 쬐이는 두피나 얼굴, 손등과 같은 곳에 많이 생기지만 흑색종의 경우에는 특정 부위가 아닌 우리 몸 전체 어디에서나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몸을 잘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전적인 요인도 작용하니 가족 중에서 이 암에 걸린 적이 있다면 더 각별하게 살피는 것이 좋겠습니다. 손톱이나 발톱에 검은 세로줄이 생긴 것은 없는지, 몸에 있던 점이 갑자기 5mm에서 7mm 이상 커진 것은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점의 색깔이 균일하지 않고 주위 피부와의 경계가 불분명하며 좌우상하 모양이 고르지 않고 비대칭을 이룬다면 암이 아닌지 검사를 받아봐야겠습니다. 보통 암으로 진단을 받으면 수술적 치료로 병변을 떼어내고 항암과 방사선 치료를 함께 병행하게 됩니다. 흑색종은 늦게 발견하면 다른 곳으로 전이되거나 재발할 가능성이 높아서 생존율이 매우 낮은 편이니 방치해서 병을 키우지 않도록 사소한 의심 증상도 지나치지 말아야겠습니다. 피부암 관리를 위해서 평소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는 것이 좋은데요. 그렇다 보니 비타민 D 합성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골다공증과 골연화증 등에 걸리지 않으려면 달걀이나 말린 표고버섯, 고등어, 조기 등의 식품을 챙겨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기름을 넣어 볶거나 무쳐서 먹으면 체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으니 레시피에 활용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